왔는데 상대방 손을 못 잡게 하면 그립을 잡아 이렇게. 또는 이거, 또는 이거. 이거 본인들 마음 편한 걸로 하시면 돼요. 저는 주로 이걸 잡아서 뒤로 숨겨 이렇게. 뭐 이렇게 잡아도 상관없고, 이거 노출돼도 상관없어 그러면 이렇게 잡아도 돼요. 어차피 잘 안 뜯기니까. 나는 이렇게 해서 잡아. 그 다음에 이 다리가 치우고 들어오는 순간 여기 딱 캐치하고 이 팔뚝을 딱 대면서 캐치하고 머리를 여기다 대고 이 오른발로 지금 회전되는 순간 이 오른발로 여기 딱 꼬집고 이 발을 딱 디뎌 이렇게 딛고 여기 딱 잡고 몸을 엉덩방아 칠 수 있게 저쪽으로 엉덩이 쪽으로 몸을 밀어. 머리를 이렇게 밀어. 엉덩방아 뛴다고 뛰는 순간 다시 일어나고 바로 이렇게 따라 일어나서 이 다리를 오금 사이에 넣어. 네. 오금 사이에 넣어서 이걸로 여기 벨트를 잡아 이렇게. 벨트는 아닌 바지 잡아. 잡고 어깨로 귀를 배꼽에 대고 어깨를 눌러 이렇게. 푸시해. 그리고 왼손 놓고 허리 잡고 손 짚고 일어나면 오른손 놔서 손목 잡아서 푸시 다시. 팔꿈치 짚으면 뒤로 가서 잡고 푸시 계속 못 일어나게 계속 만드는 거예요. 계속 컨트롤. 그래서 상대방이 제압될 수 있게 계속 컨트롤 해주는 거예요. 일단 지금 첫 번째 한 거는 발목 잡아서 넘기는 것까지만 하면 돼요. 지금 앞전 거 지금 이거 말고 넘기는 건 끝이야. 컨트롤. 자, 마지막 시작.